애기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지금 거꾸로 매달려 있다가 계속 이렇게 서 있거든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지금 1시 26분인데 너무 귀여워요. 나 이거 캡처할래. 캡처할래. 나 이거 캡처할래. 그래, 들어가지 마. 우리 집 풍경을 본 걸 환영해. 아이고, 착하다. 진짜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아니야. 릴렉스, 릴렉스. 진정. 아이, 귀여워. 날개깃이 있어서 일로 나왔어. 만두 얘는 지금 저희를 너무 무섭게 보고 있어가지고. 카레는 내 새끼 건들면 죽는다 하는 이런 눈빛으로 와가지고. 귀여워. 잉. 동글동글해. 손바닥보다 작아. 이마하거든요? 아니, 너무 작아. 귀여워. 아니, 키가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더 귀여워. 아니, 나 지금 숙제하고 있었는데. 너 때문이야, 애기. 아, 들어가면 안 돼. 그냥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, 그냥. 잘 가. 내 카메라 의식한다. 귀엽다. 진짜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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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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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다. 에휴. 아까 나 다시 들어가는 법을 몰라. 다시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. 에휴. 안녕. 나 물 거야? 너 나 앙냥앙냥 하고 물 거야? 아니, 이건 참외 어린 시절이랑 똑같네. 아이고, 착하다. 아가. 아이고. 아빠가 신경을 안 써. 아이고. 아이고, 귀여워. 안두. 애기 냅두고 뭐해, 너 혼자. 아기, 안녕, 안녕. 아이고, 착해. 빠빠루.